안녕하세요. 이 수집품 중에 이제 드론이라는 게 있습니다. 하늘에 이제 윙윙 날아다니는 기계인데요. 이것도 이제 입수를 해가지고요, 이제 기지에 데이터를 반납하는 수집 요소가 있습니다. 소수분들께서는 이제 드론 잡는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이 잡는 방법과 드론 위치 총 10개인데요. 위치 공유 드리겠습니다. 일단 잡는 방법은 드론이 있는 장소로 가가지고 R3로 이제 스캔을 하면 드론의 이제 이동 경로가 나옵니다. 이동 경로 위로 먼저 올라가서 드론이 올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드론 위로 점프를 하면 드론이 이렇게 잡힙니다. 그 다음 이제 드론 데이터를 입수한 뒤에 기지로 가서 반납을 하면 됩니다. 반납 장소는 기지 이제 가이아 뒤편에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총 10개의 드론 전체 위치 공유 드릴게요. 입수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. 첫 번째 이제 평야의 노래 쪽, 두 번째 무인지대 쪽, 세 번째 이제 부푼 독립 쪽, 네 번째 이제 고유한 모래 쪽, 다섯 번째 가시늪 쪽, 여섯 번째 이제 첨탑의 섬 쪽, 일곱 번째 감시자가 서는 곳 쪽, 여덟 번째 회색 봉우리 쪽, 아홉 번째 낭떠러지 산맥 쪽, 열 번째 메마른 갈망 쪽입니다. 네, 그럼 다들 즐게 마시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